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도 브롤스타즈 한번 달려보죠. 바로 신스킨이 떴습니다. 바로 주인공은 뜨든 술탄 칼 스킨이 등장을 했습니다. 일단 무료 보상부터 좀 받아볼까요? 신규핀. 이게 뭐지? 램프 같은 느낌인데? 백사십구 보석이면은 일단 구매! 좋습니다. 양탄자를 타고 달 모양 쿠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저거를 냅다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자 그래서 일단 신화 삼에 들어왔고 전설 근처까지 갔다가 갑작스럽게 엄청 트롤들 만나가지고 떨어지면서 다이아 쓰리까지 갈 뻔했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현재. 그래서 이번 시즌이 종료될 때까지 지금 삼십사 일 정도가 남았는데 쭉쭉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꾸준하게 안 찍더라도 게임은 종종 뛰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솔로보다 듀오 좀 뛰어보도록 하고, 불타는 돌무덤이 떴네요. 이러면 갈고리 생존 능력 올려주고 보호 필요해. 참고로 칼이 파워리그에서도 거의 상위 픽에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픽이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피해 기어를 끼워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의 모션이나 이런 거는 게임팀에서 한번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죠. 가보자! 자, 가보자. 파트너는 버즈 좋았고, 이러면은 버즈가 가제 써가지고 바로 들어가면 좋긴 한데 가겠습니다. 아, 시작부터 잠수 미쳤어요. 지금 상자깡이 딱 좋은데 지금 구도가. 자, 이러면은 내가 캐리보다 아, 이런 애들이 브롤스타즈 너무 많아. 진짜 미치겠어. 심지어는 파워리그에도 있어요. 이거 지금 팽이라서 가제 쓰지 친구야. 그치? 아끼다 똥된다. 팽이 지금 들어올 것 같기도 하면서도 지금 양각이라서 조금 부담스러워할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러면은 아래쪽 살짝 긁어주고, 잘 붙었어요. 버즈 나이스 했고, 잠수였는데 형이 용서할게. 십 달이면 뭐 이거는 그냥 일 등 찍었네. 이거 뻘짓 안 하면 저희가 일 등 확정이거든요. 한 명 잘렸고, 여기 양각이죠. 딱 봐도 팽이 확인. 버즈 또 들어갔어. 나이스. 팽이 잘랐고, 이러면은 뭐 십사 달이라서 기다렸다가 가젯 빼주는 기다려. 쟤 들어가면 자를 수 있긴 한데 한번 들어가 볼까? 그냥 아주 그냥 좋았고 다 죽어. 어, 뭐야. 후! 잠수였지만 나쁘지 않았다. 자, 두 번째 파트너는 좋아요. 거스. 파워리그에서도 거스가 되게 많이 보이는데 얘 생각보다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사거리가 긴데 좀 넓어서 은근히 저 풍선이 잘 꽂힙니다. 그래서 나도 깜짝 놀랐어요. 위쪽에 싸움 나서 이거 좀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좋았고, 에드가 어서 오고. 와, 콜트 왜 이렇게 아파? 아니, 이쪽에 좀 봐주면 좋겠는데 우리 형이 너무 안 들어오네? 어디, 어디 있는 거야 우리 팀? 까마귀 긁혔고, 이거 뭐 들어. 아우, 까비. 좋았어요. 아래쪽에 난이랑 싸우고 있었구나. 이거 난이는 내가 궁극기로 들어가기 좀 부담스러운데. 반송 들어왔지만 괜찮아. 이러면은 위쪽 동선 들어가주면 얘 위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밀어야지. 반송 또 뺐고, 윗팀에 지금 싸우고 있어가지고 어? 빠졌나? 빠진 것 같은데. 아, 빠졌네. 살짝 빠졌어요. 예상 까비.
기다려줬다가 이거 까마귀 뛰나 이거? 오케이 나이스. 풍선으로. 아하, 이거 뛰나? 뛰기 부담스럽다. 자, 이러면은 센터 봅니다. 위쪽은 커버 될 것 같고. 버즈인가요? 에드거야? 어, 에드거는 좀 부담스러운데? 풍선 나이스 좋았고요. 이제 위쪽에 아우 까비. 좋았어요. 우리 팀 잘하고 있어. 한번 긁혔고 이게 칼이 은근히 저게 좋아가지고 판정이 후! 이거 판정 진짜 개사기입니다. 좋았어. 이거 이쁘게 생겨가지고 계속 던지고 싶다. 아, 양각이죠? 이거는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 예, 컷. 아, 좋았어요. 좋았다. 어? 이거를? 스프라우트는 요거 한번 가져서 잘 타면 그냥 바로 박살낼 수 있는데 어디로 빠졌지? 아래쪽 확인. 아, 긁혔어요? 스프라우트 긁혔어요? 이러면은 그냥 들어가지고 궁 쓰냐? 아, 궁 쐈어야지. 아니야. 좋았죠? 한 대. 어어. 이게? 아, 좋았다. 센스드 구 나이스. <laughs> 싸대기로 끝내버리네 아주 그냥. 자, 다음 판 가보겠습니다. 센터는 거지. 우리 편은 누구야? 팸이야? 아하. 팸은 웬만해서 진짜 안 나오는데. 어, 동선을 아래쪽으로 가시는데? 뭐지? 아래쪽에 뭐 있었나요? 자, 그러면은 이쪽에 살짝 먹어주고 열두 시 방향에 지금 누가 있는지 몰라서 까마귀 확인. 한번 긁어주면은 긁혔, 어, 나올 줄 알았어. 딱 사이즈가 나오겠더라. 어, 아, 낚시였어. 와, 나 진짜 제대로 당했네. 아, 나 없는 줄 알았어, 아예. 아, 듀오쇼다 엄청 빡겜 됐어요, 지금. 애들이 안 싸우고 라인 미는 플레이를 많이 하네. 어우, 이거, 씨, 알트 때리면 이거 사거리 때문에 이거 우리 말리는데, 이거? 위팀 싸우는 중. 오케이, 긁어줬고, 제대로 긁었죠? 나이스 컷. 까마귀는 뛸 수도 있고, 이거 아래쪽에 긁으면은 오히려 사거리나 동선은 우리가 훨씬 유리한데. 까마귀 먹으려고? 살렸고. 아, 다른 팀에서 태어났네? 엠버 확인. 오케이, 쟤 이상한 데 뛰었어요, 지금. 이쪽에 자르려고. 어, 이거 일단 피 채우고 천천히 가야겠다. 아니, 이거 양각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아이씨. 기다리고, 최대한, 최대한 버텨, 최대한 버텨. 좋았고. 최대한 버텨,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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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버텨, 최대한 버텨. 아, 진짜. 마지막에 이렇게 몰렸을 때는 운빨보다는 그냥 brawler 타입에 따라서 어쩔 수 없다, 이거. 사 등? 야, 이게 어떻게 사 등이야? 삼 등 아니었어요? 자, 센터 네 개. 어, 이거 집중 좀 해야겠는데? 지금 틱인가? 어, 쉽지 않아요. 가보자, 티가. 웜의 투? <laughs> 무슨, 누가 보면 영화 이름인 줄? 자, 이러면은 하나 살짝 까주고, 파이퍼 확인. 나 들어가기 쉽지 않아. 이거 센터에 지금 들어오는 동선이 안 돼가지고 아, 한 대 긁혔고 이러면 쉽게 못 들어와. 오케이, 한 대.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좋았고요. 먹어주고. 형 슬슬 가면 될 것 같아 우리. 나도 사고로 길어. 형 밀어, 밀어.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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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웜의 형, 웜의 형, come on. 이쪽 라인, 이쪽 라인. 세 팀, 세 팀. 좋았어. 요거 적극적으로 활용해야지, 틱을. 아, 양각이죠 이러면? 컷 쌉 가는 각. 아, 틱 좋아요. 이건 들어가서 그냥 빠세 해주고. 센터 지금 들어갔어 한 명. 오티스 확인. 잠깐만. 아, 궁 괜히 뺀 것 같은데? 어, 아, 안 맞았고. 어차피 지금 위쪽에 쟤네만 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형 너무 들어간다. 이거 파이퍼 있는데 위험한데 이거? 양각인가요? 네, 컷. 됐고. 아우, 이제 궁 있으면 바로 들어가는데. 어, 나이스. 와, 얘네가 이겼어? 비가 이거 잘랐다 말. 나이스! 어. 이게 원래 틱이 있으면은 가끔씩 막 버즈나 에드거 같은 게 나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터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원거리 brawler가 많으면 운이 좋게 승리. 한 번 더 하지? 한 번 더 가볼까요? 자, 이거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웜의 형님이 같이 하자고 콜이 나와서, 와, 요번엔 또 스로잉이 많죠? 야, 이런 판은 빡세다니까? 이게 틱한테 붙었을 때 최악의 상황. 어허 어허, 이거 형 조금 약간 무리수였어. 이거 뛰나 뛰나 뛰나? 버텨야 됩니다 이거. 어어어. 아니 너무 공격적이야 콜트. 미쳤어. 아까부터 나만 때리는 것 같아 레알 중앙에서. 기다립니다. 이거 나 노리려고? 잠깐만, 나도 무빙 좀 쳐. 너만 치는 거 아니야. 아까 상황이 안 나와서 그렇지. 이거 과감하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오케이 나이스. 너 혼자 딱 있을 줄 알았다 사이드가. 오케이 쪼컷. 이러면은 틱을 좀 잡아줘야 되는 제맛. 기다려주고. 아, 궁극기 나왔어요. 이거 망했어요. 이러면은 아씨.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 중요하다니까. 내가 제가 궁극기가 얼마나 찬지 어떻게 알고 계산해서 들어가 이거. 아, 워메 형님 아래쪽. 야, 근데 이거 워메 형이 너무 꿀 빠는데? 그냥 <laughs> 그냥 던지기만 하는데 아무도 안 건드리는데. 어, 어 뭐야, 나 살았네. 오케이 콜. 자, 이러면은 콜트 짜는 게 좋겠죠? 나이스. 좋았고 이거 돌겠다. 궁극기 좋았고 긁어주고. 이거 나 못 사는데 이거? 특히 이거 궁극기 써서 안 되지. 아, 잘했어 잘했어. 설마? 아, 안 되죠. <laughs> 이 등이어도 잘했어 충분히. 어면 같이 하고 싶은데 내가 지금 컨텐츠 촬영 중이어가지고. 아, 여기까지만 하자. 어, 딱 안 하네. Damn it. 아니 띠용스 경기 끝나니까 이거를 주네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왜 갑자기 주지? mastery point도 지금 받을 수가 있게 돼서 코인 받아주고 오늘 술탄 칼 한번 써봤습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칼도 지금 초창기 브롤스타즈에 비해서 스킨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보시면은 아무래도 초창기에 이거 분내질주 칼이 정말 많이 쓰였고, 호그라이더 칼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건 서퍼 칼. 이게 던졌을 때 모션이 좀 괜찮아가지고 이 서퍼 칼이 좀 많이 쓰였는데 희귀도가 높았죠. 그리고 중간 정도에서 캡틴 칼이랑 바이커 칼도 좀 많이 쓰였는데 술탄 칼이 가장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백사십구 보석인데 뭐 나쁘지는 않은 듯한 느낌인데 굳이 살 필요가 없을 듯한 느낌이거든요. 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만한 스킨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패스!